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비오고 궂은 날씨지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 가운데 거하기 위하여서, 기도하기 위하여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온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모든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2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320장, 통일 찬송가는 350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은혜 주의 능력 크도다. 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함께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네, 지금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환우들, 몸이 연약한 분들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겨울이 오면 우리 어르신들 더 몸이 약해지고 또 여러 가지 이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런 모든 약한들 또 병들 다 치유될 수 있게 해달라고, 회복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약한 분들 또 여러 가지 치유에 있는 분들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많은 것이, 모든 것이 다 치유될 수 있게 해달라고, 온전한 회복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계속 진행되고 있는 Youth Retreat 이제 하루 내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날씨로 인해서 혹시 사고 생기지 않게 하시고 감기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온전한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고 돌아올 수 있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렇게 모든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날씨가 추워지고 또 비가 오고 그러다 보면 더 연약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감기로 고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한 지병이 더 악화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모든 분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모든 것들이 다 나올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치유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또한 심적으로 육체적으로 약한 부분이 있는 분들 약함이 주님의 은혜로 가운데 강함이 되게 하시고 강건한 몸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치유와 또 여러 가지 앞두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함께해 주셔서 모든 것이 은혜 가운데서 진행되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동안 Youth Retreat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 자녀들, 하나님 사랑하시는 자녀들, 택하여 주신 자녀들에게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을 갖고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이 주님 되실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님, 날씨가 굳지만, 굳은 날씨지만 주님, 그러나 그로 인해서 영향받지 않게 하시고 사고 나지 않게 하시고 감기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온전한 믿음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비전을 갖고 돌아올 수 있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합니다. 주님 하셔서 그 자리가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임하는 귀한 시간 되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 시간 우리 교회 모든 연약한 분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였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는 이때 몸이 더 연약해지고 갖고 있는 병들이 악화되고 또한 그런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주님, 모든 분들에게 함께해 주셔서 그 몸에 있는 약한 분들이 강함이 되게 하시고 또한 모든 병들이 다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때에 치료와 또한 시술을 받는 분들이 있다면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그 모든 과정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또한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한 주님 유스 리트릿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시간 가운데, 그 장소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주신 귀한 비전을 깨닫고 돌아올 수 있는 시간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무 사고나 감기 걸리거나 건강 문제 생기지 않게 하시고 돌아오는 발걸음도 주님 지켜주셔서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은혜 넘치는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서 주관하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시간 우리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전도서 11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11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이 쏟아지며 나무가 나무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아멘.
네, 전도서가 12장까지 있는데요. 11장, 12장에 들어오면 이 세상을 헛되게 살아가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솔로몬이 전도자가 조금 더 명확하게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우리의 삶을 더 가칠 수 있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읽으신 11장 말씀에서는 두 가지 정도를 좀 더 집중해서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1절, 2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 말씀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어떤 비즈니스에 대한 그런 말씀. 그래서 무역선을 운영하는 상인의 시각에서 보는 시각으로 해석하는 그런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물 위에 던져라 라는 말이 그 무역선에 물건을 많이 보내서 그 상업을 하는 상인의 시각이라는 것이죠. 배 안에 곡물을 가득 실어 보내라. 그러면 그 배에 물건을 가득 실어 보낼 때 그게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큰 큰 이득을 갖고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주인의 심정으로 그 마음을 묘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다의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이런 상인, 모험을 해야 이익을 남길 수 있다라는 권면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비즈니스 마인드로 2절도 봅니다. 경제적 내용, 어떤 것을 할 때, 경제적인 일을 할 때, 투자를 할 때 한 곳에 하지 말고 여러 곳에 해야 그것이 지혜로운 일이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본다는 것이죠. 그 뒤에 나오는 그 어떤 씨 뿌리는 농부에 관한 내용도 마찬가지로 농사 짓는 일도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것이다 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인이든 농부든 무슨 일을 하기 위해서는 위험도 감수해야 되고 모험도 해야 한다. 도전이 필요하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곤 합니다. 자, 그런데 전도서 전체 맥락을 보면 그 내용이 이러한 어떤 뉘앙스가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다 할지라도 전도서의 내용과 지금 11장 1절 2절의 내용과는 조금 그 맥락이 다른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해하는 바는 이 1절 2절 말씀을 어려운 사람을 돕는 구제 생활에 대한 권면으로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1절의 말씀에 나오는 그 내용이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어떤 보상을 기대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구제하되 그것을 당연히 해야 한다라는 그 의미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에 나오는 일곱이나 여덟에게 라는 숫자도 이제 그 맥락으로 이해를 하는데요. 일곱이나 여덟, 딱 7명, 8명에게 선행을 베풀라라는 의미는 아니겠죠. 많은 사람에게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일곱이나 여덟이라는 숫자가 정말 큰 숫자, 한계가 없는 숫자라는 의미가 있어서 우리가 구제를 할 때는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에게 그 선행을 베풀어야 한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선행을 베풀면 그것이 좋은 결과가 되어서 결국에는 나에게 돌아올 것이다 라고 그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죠. 그래서 영어 성경 2절에서 영어 성경본 중에 하나는 이 2절 말씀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관대하게 베풀어라. 이는 네가 베푼 은혜가 훗날 너에게 돌아올 것이기 때문이다. 이런 의미까지도 다 포함해서 번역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고 가난한 자를 돌보고 구제하고 선행하는 것. 이것은 꼭 그리스도인들뿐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많이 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도 그것이 분위기 때문이든지 아니면 집안에서 교육을 받아서이든지 아니면 자기 양심 때문이든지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선행을 베푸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민족사관학교를 세웠던 그 회사의 회장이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그 학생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너희들은 너희 개인의 행복을 위해 살기에는 너무 값진 재주를 갖고 태어났다. 그렇다면 그것을 너 개인, 너희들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사회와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써야 한다라고 말을 했다는 것이죠. 누구라도 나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돌보고 베풀고 선행하며 사는 것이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이다라는 것을 알고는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그런 선행에 대한 이해와 우리들 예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는, 우리들이 가져야 하는 관점에서의 차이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바로 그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들이라는 것이죠.
아무 조건 없이, 아무 자격 없지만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를 선물로 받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죠. 너희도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은 이웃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웃을 돌보고 구제하는 선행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5장에 나오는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이 말씀에 적용되는 대상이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옆에 있는 사람, 나와 친한 사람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이든 원수든 상관없이 그렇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나 미워하는 자나 상관없이, 의로운 자나 또한 불의한 자 그에 관계없이 은혜를 베풀고 선을 행하라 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렇게 행하는 자여야만 하나님께 온전한 자다라는 호칭을 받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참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먼저 그런 구분 없이, 차별 없이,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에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구제하고 선행하는 삶을 살아야 우리의 삶이 그냥 지나가는 의미 없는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그 선행을 할 때 우리가 그 선행으로 인해서 어떤 보상을 받고 보답을 받기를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우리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모든 것을 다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대로 갚으시고 그대로 채워주실 것이라는 믿음 또한 우리 가운데 있기에 우리는 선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유대인 격언에 이런 것이 있다고 합니다. 가지고 있는 것은 모두 잃어버린다. 주는 것이 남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 재물 이런 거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필요한 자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 그것을 우리가 나눠줬지만 온전히 갚으시고 또한 우리의 삶을 더욱 견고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소망의 삶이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귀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어서 우리가 삶이 또한 가치 있는 삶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6절까지 나오는 내용인데요. 먼저 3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이 말씀만 보면 어떤 그림, 장면이 생각나죠. 폭풍우가 많이 치는 날, 비바람이 불고 바람이 세게 불고 비가 오고, 그래서 그 비바람으로 인해서 나무가 쓰러지면 누구도 다시 일으킬 수 없고 그대로 쓰러져 있는 장면이 생각이 납니다. 이 솔로몬이 이 말씀을 한 이유는 어떤 그런 자연 환경을 묘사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주권자이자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 선 모습을 비유로, 모습으로 그리고 있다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인생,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 하나님 앞에 쓰러지면 그 비바람으로 인해 쓰러진 나무처럼 다시 일어서고 돌이킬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선택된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그 질문을 계속 가져야 하겠죠. 그에 대한 내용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그것이 너무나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과 6절에서는 인간의 한계, 인간의 연약함, 그리고 우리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와 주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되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5절 6절에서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알지 못한다 라는 표현, 세 번이나 거듭해서 나오고 있죠. 그렇다면 왜 솔로몬은 이 5절 6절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무지함, 무능함, 그것을 반복해서 말하며 강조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5절에 나오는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말씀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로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는 표현입니다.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은 솔로몬이 엘로힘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엘로힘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을 지칭할 때 특별히 창조주, 전능주, 주권자 하나님의 면모를 사용할 때 나타내고 있죠. 그러니까 너무나 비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인간과 큰 능력을 가지신 창조주이시자 주권자이신 하나님. 그러면 우리 인간의 삶은 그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나를 믿고 나를 의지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는 삶이 정말 지혜로운 삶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영적 교훈, 다름 아닌 우리의 부족함과 무지함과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주권이 내 삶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내 인생을 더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의 출발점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주위 사람을 돌보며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아침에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요 나의 삶의 주인이시고 이 세상의 창조자이시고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고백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의 삶을 살게 하시고 특별히 주위와 이웃을 돌볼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 그것을 인정하는 삶이 아니라 내 능력을, 내 생각을, 내 지식을 인정하고 의지할 때가 더 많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권자이시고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나의 말과 행동과 삶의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그 크신 은혜를 입었기에, 조건 없는 사랑을 받았기에 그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구제하고 돌아보아 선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온전한 자요, 하나님의 참 자녀라는 그 하나님의 칭찬을 들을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내 삶의 모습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모습이 있지 않나 돌이켜봅니다. 나를 더 의지하고 내 생각과 내 뜻을 더 의지하였던 모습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을 내려놓게 하시고 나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창조주이시고 주권자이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그 조건 없는 사랑과 은혜를 입은 자로서 하나님 뜻대로 말씀대로 순종하며 이웃을 돌아보고 선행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함께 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내가 참 나의 자녀다, 온전한 자다라는 그 하나님의 칭찬을 들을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 뜻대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과 직장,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